이번엔 체인을 등록하기 전에 billing account를 등록을 해볼게요. 우측 상단에 billing을 들어가시고 처음에 제 이 billing information에 대해서 입력을 해줄 겁니다. 이름이랑 이메일, 그리고 연락처, 사업자 등록증상에 나와 있는 사업자 소재지 주소를 입력하시고요. 그리고 우편번호까지 입력을 하시고 Change 버튼을 누르시면은 billing 정보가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Payment Method 버튼을 눌러서 Register 버튼을 누르시면은 결제가 될 카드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고요. 카드 정보와 유효기간, 그리고 생년월일과 카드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인증받기 버튼을 누르셔서 카드 소유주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고 인증번호 발송을 하면 인증번호가 올 겁니다. 그래서 다음을 누르시고요. 동의하고 다음을 클릭하면 카드 등록이 완료됩니다. 그래서 이 카드로 앞으로 구매할 체인에 대해 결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environment의 overview, 그리고 Create Environment 환경을 들어가서 우선 첫 번째로 main chain을 연결을 해줄 거예요. 상단에 있는 Luniverse main chain에 Connect 버튼을 우선 누르시면은 바로 별도 요금 부과 없이 main chain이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된 정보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다시 돌아와서 side chain을 개설을 하는데요. 내가 원하는 사양의 플랜을 고르고 그에 맞는 플랜의 Buy Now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 기존에 연결했던 카드로 결제가 진행이 되고요. 그 전에 구매하는 체인에 대한 environment 이름, name을 지어주고요. 그 environment에 대한 description 또 기록을 해줍니다. 다음에 validator가 총 세 개가 존재하는데요. 하나는 Luniverse validator가 운영을 하고, 하나는 회원가입을 한 게 운영을 하고, 또 하나의 validator를 이메일로 추가를 해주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체인 개설이 완료가 됩니다. Status가 running 상태가 되면은 정상적으로 체인 개설이 완료가 된 거고요. 보셨다시피 체인을 개설하기 전에는 사전에 billing에 대한 정보와 카드를 등록을 하시는 절차가 필요합니다.